와씨, 아침부터 이게 뭐야. 오늘의 공복 체중. 아침은 이건 사과 양배추 샐러드, 그리고 생선 이름이 기억이 안 남. 아침 먹고 서둘러 출근해서 수업 준비를 해줬어요. 아침 수업 회원님들은 항상 대단하세요. 오늘은 가슴 부셔부셔 데이. 오늘도 무게 측정을 위해서 무리해서 운동을 할 거예요. 벤치프레스 뒤졌다. 운동 시작 전 마인드 좋고 내가 이기나 너가 이기나 하는 마음으로 바벨을 잡아줬습니다. 점점 얼굴은 옷 색깔이랑 같아지는 것 같은데 겨우겨우 백 킬로그램 하나 성공했네요. 나약하다 정말. 백 킬로그램 감자쌤 보조받고 다섯 개 더 해줬고요. 진행 전에 죽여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. 운동 끝나고 문득 든 생각이 음... 무게 측정 후 현타가 왔어요. 저는 못 들어서가 아니라 스쿼트랑 별 차이가 없는 무게에 스스로에게 상처를 받아버렸습니다. 이제 상체충에서 벗어나야겠어요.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진행해 주었고요. 이번 다이어트 이후로 약점이라 생각했던 부위 중 하나인 가슴입니다. 가슴이 너무 없어서 살을 빼니 뼈, 뼈밖에 안 남더라고요. 더 열심히, 더 독하게 밀어낼 거예요. 팔 운동도 꾸준히 해주며 조금씩 성장하기. 아직 가느다란 내 팔뚝. 코코넛 어깨를 위한 덤벨 숄더 프레스. 이 정도면 얼굴 막 쓰기 좋아하는 듯. 나름 진지하게 수행 중인데 펌핑된 팔을 가지고 싶다. 유튜브 올라간다고 이뻐야 한다는 우리 엄마. 밥 보러 오는 사람들 없는데.
잘 먹겠습니다. 맛있다.
묵은지 김치찜? 쫌마탱입니다. 야무지게 식사 후에 오늘도 작업하러 출발. 날씨도 너무 좋고 봉선동으로 출근했습니다. 이렇게나 날도 좋은데 여행은 못 가고 맨날 일만 하는 노예. 나도 여행 가는 영상 담고 싶은데.
작업 현황 보고 중 혼내러 오신 거 아닙니다. 오늘 저녁은 퇴근 후 풍암동 맛집을 와줬습니다. 육회로 싹 시작해줬고 오늘 술 마심 이슈. 얼마만에 술인지 바디 프로필 잠시 잊음. 이때까지만 해도 나름 조절 잘해서 먹었는데 일 차는 정말 반찬도 별로 안 먹고 고기 많이 먹어줬습니다. 삼겹살 때깔 죽이네요. 이 차 넘어와서 불고기와 생선조림 먹어줬어요.
몰랐어요.
살짝 이때부터 뇌절이 온 것 같습니다. 죄를 짓기 시작했죠. 예. 오늘 형량 무기징역. 쇼타임! 내가 미쳤지. 미쳤어. 너무 달콤했다. 제정신이 아니야. 박태영 멈춰. 술에 취해 뇌가 고장이 났습니다. 그 와중에 영상 찍는 너 대단하다 정말. 왕 큰 건 중요하지가 않아. 사실 막 사서 맛도 기억도 없습니다. 이거 내일 죄값 치러야지. 반성하자. 빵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어줬어요. 후회하긴 늦었죠. 내일에 내가 수고하겠지 뭐. 그래, 그래도 나는 너가 행복해 보인다. 끝!